액터스의 세상살이. 정식당. 정식당 내부는 깔끔하고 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맛집다운 모습이었죠. 이곳은 콩불이 유명한 곳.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기본을 선택했어요. 주문과 동시에 반찬이 세팅됩니다. 땅콩부터 젓갈, 김치 등 다양한 반찬들이 있는데 반찬들에서 이미 맛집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오늘의 주인공 콩불 사 인분입니다. 드디어 완성된 우리들의 콩불! 빨간 양념에 빠진 콩나물과 불고기는 군침이 돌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참고로 정식당은 공깃밥과 국도 줍니다. 서비스밥이라 양은 적지만 주는 게 중요하죠. 여긴 콩불 맛집이 확실합니다. 매콤한 양념이 최고였고 밥에 비벼 먹는 건 기가 막혔습니다. 디저트까지 챙겨주다니. 달콤한 푸딩으로 식사 끝! 속초여행 첫 번째 장소 클리어! 비키 베이크샵. 식사 후 카페는 필수잖아요? 밥배와 디저트배는 다르기 때문에 디저트 카페를 방문해 보았어요. 저희가 방문했을 땐 할로윈 기간이라 인테리어를 그에 맞게 해놓으셨더라고요. 뭔가 축제 분위기 나고 좋네요. 고메 버터 스콘, 문경 사과 스콘, 아메리카노, 캐모마일 티, 프룻 에이드. 스콘은 바삭하고 촉촉한 게 아주 good! 음료들과의 조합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음료 중에서는 수제청이 들어간 프룻 에이드가 달콤한 게 좋더라고요. 두 번째 방문지도 good이었습니다.
이제 어디를 가볼까나? 어느덧 저녁 먹을 시간이 되었기에 저희는 속초 관광 수산시장을 갔습니다. 속초 여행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죠. 예스수산. 이곳은 게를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 요렇게 도시락 형태로 판매하고 있답니다. 능숙한 솜씨로 손질 중인 사장님. 이것저것 쇼핑백에 담아주셨습니다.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황부자 튀김. 저녁 식사의 한자리를 차지할 음식으로 저희는 만인에게 사랑받는 튀김을 픽했습니다. 이번엔 튀김만 선택했지만 다음엔 전도 한번 먹어봐야겠더군요. 부치는 걸 보니 침이 꼴깍 삼켜졌습니다. To be continue! 아쿠아 딜리버리 회포장. 회는 못 참지! 바다에 왔는데 회는 먹어줘야죠. 저희는 모둠회 중 해산물 모둠찜 소를 선택했어요. 포장만 가능한 곳이라 그런지 가격이 꽤 괜찮더라고요. 이제 숙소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해볼까요? 총 세 곳에서 장만한 우리의 저녁 식사. 먼저 홍게 도시락을 먹어봤는데요. 볶음밥까지 추가했더니 더 푸짐해 보이더라고요. 손으로 먹으라고 비닐 장갑을 챙겨주는군요. 홍게는 먹기 좋게 미리 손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입으로 쏙 빼먹으면 된답니다. 볶음밥 추가는 신의 한 수입니다. 별거 아닌데 되게 별미 느낌이더라고요. 이번엔 튀김들을 먹어볼 차례입니다. 새우, 게살, baby crab. 나름 다양하게 가져왔는데 모두 퀄리티가 엄청났습니다. 진심 튀김집 안 갔으면 크게 후회했을 듯? 지금까지 먹은 건 이것을 위한 에피타이저였다. 모둠회와 모둠찜을 먹어볼 시간입니다. 스팀 잔뜩 받은 해산물찜, 오동통한 전복과 새우 등이 기가 막힌 메뉴였어요. 히라스, 광어, 연어, 꼬랑치, 우럭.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모둠회. 보통 모둠이 안 좋다는 편견이 있는데 여긴 그런 편견을 깰 정도로 회가 싱싱했고 가격도 저렴해서 정말 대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행에서 먹거리는 빠질 수 없는 중요 요소입니다. 이번에 방문했던 곳들이 모두 괜찮아서 저희들의 여행이 더욱 즐겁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아침엔 홍게 남은 걸로 라면까지 먹었다니까요. 이번 속초 여행은 대성공이었습니다.